다 집중하자는 거냐 이런 비난 비판이 있어요. 가는 걸 길을 만든다 그런 뜻은 아닙니다. 네, 대통령께서 안 해? 안 해? 아니십시오. <laughs> 두 번째 또 하나 싶어서. <laughs> 한미 관세 협상이 최종 타결됐습니다. 이번 협상으로 통상 환경의 불확실성이 상당 부분 해소됐다고 평가됩니다. 한미 양국의 경제 협력 그리고 동맹 관계도 한층 더 공고해질 것으로 기대합니다. 큰 산을 넘었지만 국제 통상 질서 재편은 앞으로도 계속 가속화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국익 중심의 유연한 실용 외교를 통해서 급변하는 대외 환경의 파고를 슬기롭게 넘어가야 될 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걸어온 길은 언제나 도전과 응전의 역사였습니다. 정부는 위대한 우리 국민들과 함께 이번 도전도 새로운 도약 발전의 기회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실용적 시장주의라는 우리 정부의 아울러 전국의 전력망을 촘촘하게 연결하는 에너지 고속도로 사업 또한 속도를 내주시기 바랍니다. 에너지 고속도로 얘기를 했더니 일각에서 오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매우 광범한 오해들이 있어서 꽤 전문가라고 보여지는 영역에서조차 에너지 고속도로 하니까 서울로 다 집중하자는 거냐 이런 비난 비판이 있어요. 혹여라도 오해가 없기를 바랍니다. 에너지 고속도로란 서울로 가는 뻥 뚫린 길이 아니고 대한민국 전국을 촘촘하게 연결하는 첨단 전력망을 말하는 것입니다. 관계부처는 국민의 우려사항을 면밀하게 점검하고 우리의 핵심 이익을 지켜내기 위한 후속 조치에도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